안녕하세요. 바른자세 송영민입니다. 오늘은 걸을 때 중요한 목과 어깨 자세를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사실 목과 어깨 자세를 잡는 방법, 이걸 왜 해야 될까? 자, 목표는 하나입니다. 머리의 수평을 유지하는 건데요. 여러분, 우리가 인체가 걷거나 움직일 때 또는 몸을 세우고 있을 때 무게중심이 위쪽으로 올라와 있다 그랬죠? 목과 머리의 관계를 보면 머리로 올라갈수록 더 무거워져요. 그래서 무거운 머리를 이용해서 움직이고 자세를 잡는 시스템에 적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머리가 하는 역할은 관성 유도 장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어려운 말이 많이 나오죠. 관성 유도 장치는 한마디로 수평을 유지하고 몸을 가지런히 세울 수 있도록 감지하는 시스템을 말해요. 그런 것들을 하는 게 바로 눈, 시각계, 그리고 귀 안쪽에 있는 전정계, 이 두 가지가 작동을 해서 우리 몸의 수평을 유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발을 잘못 헛디뎠어요. 예측하지 못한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그럼 몸이 앞으로 또는 옆으로 기울어지겠죠? 그럴 때 야! 중심이 틀어졌어. 눈과 귀가 빠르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허리 근육이나 발목 근육을 이용해서 다시 몸을 세우도록 해요. 뒤로 넘어갈 것 같아. 야, 너 몸이 뒤로 기울어질 것 같아. 그래서 머리의 수평이 흐트러지면서 감지를 하면서 다시 몸을 세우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걸을 때 목의 수평을 유지하고 수직을 유지하는 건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머리는 자기가 유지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목과 어깨 자세를 가다듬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일단 정면에서 거울을 보세요. 고개가 약간 기울어져 있는지 체크를 해보십시오. 그러면 나도 모르게 은연중에 이렇게 기울어져 있거든요. 저도 얼마 전에 프로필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 작가님께서 자꾸 고개를 한쪽으로 기울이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못 느끼고 있었던 부분인데 눈으로 보니까 실제로 보이더라고요. 그러면 머리의 수평을 유지하기 위해서 귀의 수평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 기준이 있습니다. 귓볼 뒤에 만져보면 뼈가 있어요. 이렇게 돌기가 나 있는 이 부분입니다. 자, 이 사이를 한번 만져보세요. 그 안쪽에, 앞쪽에 이렇게 눌러보면 단단하게 느껴지는 뼈가 있어요. 이게 그 유명한 경추 1번이에요. 머리를 떠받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이제 앞으로 보고요. 그렇게 해서 그 뼈를 느껴본 다음에, 자, 수평. 이 경추 1번을 잡고 있는 검지손가락이 일직선이 된 상태에서 수평을 유지해야 돼요. 자, 이 선이 가리키는 수평선과 정수리와 미간과 코와 턱이 만나는 이 수직선 있죠? 이게 정확하게 90도가 돼야 돼요. <laughs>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고 키를 크게 하고 바른 자세를 한 상태에서 끊임없이 이 자세를 유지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그러니까 배를 띄운다고 생각하세요. 머리가 배라고 생각하시고 물에 띄웠어요. 그럼 수평계를 맞춰줘야겠죠. 그 다음에 코랑 정수리랑 일직선 되게 이렇게 하고 눈을 감으세요. 눈을 감고 30초 정도 스캔을 하세요. 유지하세요. 목에 있는 고유감각, 위치 정보를 제공하는 고유감각을 발달시키는 겁니다. 오, 이게 바른 자세야. 그래야지 어디 다른 데 보고 이렇게 보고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러다가도 가운데로 돌아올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물론 정확하게 내가 틀어져 있는 부분들은 교정 전문가한테 찾아가세요. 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비록 뼈가 조금 틀어져 있을지언정 근육을 통해서 수평을 가늠하는 건 내가 스스로 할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옆에서 봤을 때도 자세가 중요하겠죠? 자, 머리 뒤통수 한번 만져보세요. 그러면 약간 이렇게 돌기처럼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랑 그 다음에 목 고개를 약간 숙였다가 세웠다 하더라도 이 목 아래쪽에 튀어나와 있는 뼈가 있어요. 자, 여기 경추 7번 뼈가 뒤로 튀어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가 붙어 있냐면 목덜미 인대라고 해서 아주 길고 하얗게 이렇게 팽팽한 인대가 있어요. 옆에서 보면 어떻게 펼쳐져 있냐면 여기 있죠. 그 다음에 1, 2, 3, 4, 5, 6, 7 이렇게 이렇게 이 지점, 두 지점이 펼쳐져야 됩니다. 귀랑 어깨랑 일직선상에 있어야 되고요. 피부랑 이런 것들이 너무 늘어나지도 않고 너무 찌그러지도 않게 이 두 지점이 턱을 당기고 키를 약간 크게 하면서 펼쳐지는 자세를 취해야 돼요. 자, 여기서도 핵심 원리가 있어요. 두개골을 골프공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골프공이 핀에 얹혀져 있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목과 머리의 관계, 이런 얹혀져 있는 관계가 골프공과 핀처럼 그렇게 정확하게 얹혀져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해요. 아닙니다. 목하고 머리는 여기에 얹혀져 있죠. 머리의 무게중심은 어디 있는지 아세요? 그것보다 약간 앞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핀 위에 골프공이 중심을 딱 맞춰서 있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약간 놓여져 있는 거예요. <laughs> 불안정하게. 그러다 보니까 뒤쪽 근육들이 잡아주지 않고서는 이 머리 위치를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근육은 공짜 아니죠. 근육에 힘을 주는 건 공짜 아니죠. 에너지 써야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힘줄 시스템을 넣어둔 게 목덜미 인대입니다.
인간이 다른 유인원들에 비해서 이게 굉장히 크게 발달돼 있어요. 그건 뭐예요? 오래 걷고 오래 달릴 때 고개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때 근육이 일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이 힘줄들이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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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걸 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하느냐? <laughs> 자, 목덜미 인대가 잘 작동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해요. 이건 너무 팽팽한 상태가 되겠죠. 이건 어떻습니까? 이거죠. 이래야지 목 근육들이, 어깨 근육들이 일을 덜 한다는 거예요. 힘줄 시스템을 이용해야 됩니다. 에너지 절약을 위해서. 그래서 목을 펼칠 때는 뒤통수 여기 목뼈 7번 있는 튀어나와 있는 부위, 이 두 지점이 턱을 당기고 키를 살짝 크게 하는데 여기가 펼쳐지게 자세를 취해라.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 이거, <laughs> 이거. 그 다음에 옆에서 봤을 때는 뭐예요? 이게 이제 목덜미인데요. 네. 이 시스템을 잘 이용하기 위해서 펼쳐주라는 거죠. 이것만 잘 해도 걸을 때 얼마나 이 목 어깨가 편하고 부드럽게 움직입니까? 여기서 움직임 허용하세요. 그렇게 하다가 다시 이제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으면 되는 거죠. 어깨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깨. 이렇게 으쓱하는 분들이 많아요. 약간만 으쓱해 보세요. 이건 긴장한 자세죠. 어깨 컴플렉스라고 하죠. 어깨 복합체. 그러니까 날개뼈, 팔뼈, 쇄골, 이걸 어깨 복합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기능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깨랑 연결되어 있는 근육은 이 위로도, 목 위로도 올라가고 목 옆으로도 가고, 그러니까 목과 어깨는 사실 하나인 겁니다. 어깨를 올리면 목을 움츠러들게 되겠죠. 목을 끌어당깁니다. 어깨 올림근이나 승모근들이 이렇게 목을 끌어당기게 돼요. 그러면 역시 목덜미 인대도 불안정해지고 머리의 무게중심이 맞지 않으니까 관성 유도장치인 머리의 위치가 어긋나게 되겠죠. 그러면 넘어지기도 더 쉬운 상태가 되고 발목 접지기도 쉽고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걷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걷기 운동할 때 다양한 걷기 방식이 있죠. 목의 자세를 잡는 방법 중에 어떤 분들은 이렇게 허리를 너무 펴고 턱을 이렇게 듭니다. 뭐 이런 식으로 걷는 분들이 있죠. 이때 여러분들은 뭘 보시면 됩니까? 목 뒤 찌그러진 거. 목덜미 인대가 작동을 못해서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 있죠. 짧아진 상태로. 구부정한 자세도 있을 수 있겠죠. 구부정한 자세. 그래도 앞은 봐야 되니까 턱을 약간 듭니다. 이런 상태에서도. 그럼 무게중심도 앞으로 실리고 무릎에 부담이 가겠죠? 그 다음에 고개를 갸우뚱하고 걷는 것도 있어요. 약간 이렇게 갸우뚱하고 뒤에서 보면 이렇게 좀 한쪽으로 치우친 상태에서 걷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팔도 좌우가 흔들림이 다르고, 이분은 아마 왼쪽에서 이렇게 툭 치면, 왼쪽에서 툭 치면 쓰러지기 쉬운 상태가 될 거예요. 그래서 목의 자세를 어떻게 해야 돼요? 첫 번째 뭘 기억하라 그랬죠? 십자. 두 번째 뭘 기억해야 돼요? 목덜미 인대를 펼쳐라. 그리고 어깨 편안하게 힘 빼고 내리는 거예요. 긴장되지 않게. 그 상태에서 정면 보고 가는 거죠. 목표물을 보고 목의 자세를 수평을 유지한 상태에서 그 느낌을 살려서 팔과 다리를 이용해서 가는 거죠. 목의 자세를 잡는 고유 감각을 느끼면서 집중해서 걷는 겁니다. 우리 머리가 배나 비행기라고 생각을 하세요. 조금이라도 기울어지면 안전에 위협을 받겠죠. 똑같습니다. 여러 가지 환경에 의해서 가방을 한쪽으로 매거나 또는 일을 할 때 전화를 한쪽으로 받거나 이런 식으로 환경에 의해서 머리 수평을 유지하는 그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이 많아요. 또 거북목 때문에 목을 움츠러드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관성 유도 장치가 어긋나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르게 걷기를 연습하실 때 목을 세우시고 수평을 항상 수직 수평을 꼭 기억하시고 목덜미 인대를 잘 펼쳐서 걷는다. 이걸 꼭 기억하시고 제대로 걷는 방법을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